민중문학의 대표 작품이에요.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에? 이게 뭐야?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갑자기 빨리 끝나버리는데 뭐야? 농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뭐 하고 있는 상황? 농무를 추고 있는 상황인데 완전 허무하게 끝나버렸는데 오동나무에 전등이 매어 달린 가설 무대. 농무 춘다 그러면 난리가 났거든요. 동네가 대충 설치한 무대라는 거죠. 자, 이제 농촌이 어떻게 되고 있는 형체를 보여주는 거야? 소외되고 있는, 굉장히 허전하지. 아니 옛날에 농무 친다 그러면은 여기저기 장 열리고 먹을 것도 엄청 풍부하고 사람들이 되게 성대하게 봤는데 이제 대충대충 무대를 만들고 농무를 춘다는 거죠. 텅 빈 운동장, 허전하고 허무하고 요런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소주집에 몰려 술을 마신다. 화장을 하거든. 근데 그 화장이 얼룩졌다라고 하는 거 보니 이 우리가 바로 농무를 추는 농민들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분이 얼룩졌대잖아. 뭔가 안쓰러운 느낌이 들죠. 이 술이 시험에 진짜 많이 나왔어. 술의 기능. 고전 운문에서의 술은 풍류야. 즐길 때 먹는 술인데요. 현대 운문에서의 술은 시름을 달래는 일시적인 해결 방안. 술을 먹는 거 밖에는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있더라 없더라? 없다는 거예요. 농민들의 무기력한 모습을 자, 술을 마실 수밖에 없는 현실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왜 원통한데? 좀 더 읽어볼게요. 꽹과리를 앞장세워 장거리로 나서면 농무를 치려고 그냥 나온 거예요. 따라붙어 악을 쓰는 쪼무레기들 뿐. 자, 쪼무레기 뭔 뜻? 애새끼. <laughs> 어린아이들을 낮잡아 이르는 말로 쪼무레기라는 말을 씁니다. 도시로 넘어간 엄마 아빠들 때문에 방치되고 있고요. 옛날에는 농무를 굉장히 귀한 것으로 봤다면 지금은 농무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고 있죠. 낮은 취급을 받고 있단 말이야. 소외되어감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서림이처럼 해대지만 임꺽정 의적이잖아, 의적. 꺽정이는 플러스 이미지입니다. 부조리에 비판하고 저항하는 플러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서림이 알아? 서림? 이제 임꺽정이 스승님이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스승님 이름이 뭐게? 서림이야. 근데 자기 제자가 너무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시기심, 질투심이 있던 차에 이 임꺽정을 잡기 위해 탐관오리들이 네 제자라며 우리한테 몰래 데리고 와주면 우리가 너에게 큰 부귀영화를 선사할게. 그래가지고 서림이가 꺽정이를 갖다 바쳤어. 마이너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부조리에 타협하고 순응하는 존재를 서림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 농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산구석이라고, 그리고 처박히는 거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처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이거 진짜 좋아해요. 여기서의 처는 함부로라는 의미를 더하는 접두사. 연인 사이에 먹는 게 먹는 걸로 안 보이고 처먹는 걸로 보이면 헤어지라 그러잖아요. 그때의 처예요. 이거 안 돼요. 치는 거 아니에요.
자, 얘는 접사 자체가 어야. 그래서 처박혀 이렇게 가는 거고요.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이거 설의법이지. 반대로 해서 발버둥 쳐도 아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농촌민들의 어떤 삶? 무기력한 삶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이게 바로 원통함의 뭐가 됩니까? 이유가 됩니다. 곡물 가격이 너무 후려치게 되면서 비료값도 벌 수 없는 그런 신세가 돼버린 거죠. 가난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 비료값도 안 나오는 그런 농사인 겁니다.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에다가 밑줄을 그으시고요. 야호! 이거지. 진짜 신명이 난 거예요. 반어법이라고 합니다. 분노가 들키고 있거든요. 그 당시 농촌 현실의 모순적인 부분에 대해 비판하고 저항하고 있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